안녕하세요, 도기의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어, 스위치의 대표 모델 스위치 시그니쳐 오리지널 검정색 레드 오렌지 칼라의 경첩 T벨트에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음, 요즘에 이 시그니처 제품들이 많은 분들한테 좀 호응을 얻고 있고요. 뭐 제가 특별하게 막 나서가지고 막 이렇게 막 알려주고 하는 느낌은 아니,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좀 써보신 분들끼리 이렇게 좀 홍보가 돼가지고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테레다 A급 가죽이 사용되어서 만져보시면 진짜 유분이 참 손에 느끼는 것처럼, 닿는 것처럼 보들보들하면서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색깔 자체도 검정색으로, 검정색과 레드 오렌지로 불호가 잘 없는 그런 컬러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제가 요거랑 동일 모델을 사용하고 있어서 그걸 보시고 좀 더 마음에 끌려서 구입해 주신 제품인데, 워낙 여기서 나오는 글러브들이 스위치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생산을 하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좋은 제품으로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기성품이 하나 나올 때마다 정말 좀 진짜 한정적, 한정적이란 말이 맞을 정도로 진짜 오랜 시간 고민해서 만들어지는 제품입니다. 품절이 되고 나서 다시 생산되는 데까지는 시간도 꽤 걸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만져보시는 분들은 아, 가성비가 진짜 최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 요즘에 이제 학교 선수들이나 아니면 엘리트 선수, 그리고 야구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하셨던 분들은 한번 껴보시면 진짜 감탄하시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제작하는 저 입장이나 만드시는 공장에 계신 공장장님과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 그런 거에 대해서 타협을 하지 않고 좀 더 좋은 부분을 만들려고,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라 어디 하나 뭐 특정적으로 뭐 문제가 되거나 뭐 그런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어지고 품질 좋게 만들어진 글러브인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좋아하는 이 쫀득쫀득한 가죽이 사용되어서 공이 탁 달라붙는 느낌으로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아마도 써보시면 다른 게 필요 있을까라는 생각까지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둘 하나하나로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고 엄지가 짧고 새끼 쪽이 긴 타입이기 때문에 엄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셔서 쓰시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둘 하나하나로 착수했을 때 자연스럽게 움직이면 한 두 칸 정도 이렇게 움직이면 딱 좋으실 것 같고요. 가죽이 워낙 쫀쫀하기 때문에 만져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저희가 사용하는 테레다 가죽은 상당히 쫀쫀한 가죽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공이 그냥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대로 공은 지금 이렇게 살짝 살짝씩만 움직여도 탁탁 고정되는 느낌으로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적당히 두께감도 있어서 아마 편하게 쓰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얇은 더블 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충격에 의해서도 조금 이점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모양이 약간 이렇게 와이드하게 느껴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 이렇게 넓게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틀으셔서 쓰셔야 손 움직이기 이렇게 편하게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 이 지금 코팅되어 있는 이게 여기 달라붙는 느낌도 날 정도로 상당히 쫀쫀하고 탄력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모양을 잡았고요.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레드 오렌지 칼라와 검정 칼라 그리고 검정 끈이 사용되었고요. 손등은 스위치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엄지가 이쪽보다 짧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엄지가 자연스럽게 위쪽으로 올라와야 모양이 맞춰지는 느낌이어서 둘 하나하나로 착수했을 때 두 칸, 두 칸에서 두 칸 조금 내려온 정도, 이 정도로 쓰시면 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공은 보시는 대로 진짜 착착 달라붙습니다. 가죽이 <laughs> 무슨 뭘 발라놓은 것처럼 쫀득쫀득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활용해서 수비하기에도 용이하시고요. 이쪽을 활용해서 공을 잡기에도 용이한 그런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어, 보시는 대로 공 잡는 거는 뭐 기본 정도로 잘 잡히고요. 워낙 핸들링이 좋고 공을 잘 잡으시는 고객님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 그냥 실사용 아닌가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손에 맞춰주는 데까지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적용이 되시면 그때 이제 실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마 어렵지 않게 사용 가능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위치 시그니처 오리지널 경첩 T 벨트웹이 적용된 검정 레드 오렌지 칼라의 내야수용 글러브 둘 하나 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